최근 암 진단과 치료 기술의 발달로 우리나라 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이 70%를 넘어서고 더 이상 걸리면 무조건 죽는 병이 아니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암 환자들의 삶의 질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서울아산병원 암병원은 암평생클리닉, 암재활클리닉 등 총 8개의 클리닉을 운영해 연간 1만 7천여 명이 찾는 등 진료 내용을 세분화해 더욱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환자들을 돌보는 토탈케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암은 죽음에 이르는 질병이 아닙니다. 고통스럽고 견디지 못하는 무서운 병도 아닙니다. 서울아산병원 암환자라이프케어센터는 국내 최고의 암수술 실적과 연구를 중심으로 한 암병원과 함께 암으로 고통받는 환자에게 암의 완치를 넘어 환자와 가족들의 삶의 질까지 보듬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울아산병원 암환자라이프케어센터와 함께하세요.